도윤이 어렸을 때는 그런 얘기도 많이 했어. 버스 탄 횟수보다 비행기 탄 횟수가 더 많다고.
그치, 많이 다녔잖아.
그래서 비행기보다 버스를 더 안 타봤다고 그랬었어.
근데 도윤이 어렸을 때는 기억 하나도 안 날 거야.
그렇지, 안 나지?
이제 지금 난 것은 기억이 새록새록 나. 평생 안 잊어버려.
그리고 우리가 머무르는 시간이 길었잖아.
응,
잠깐 찍고 딱 가면 또 까먹었을 수 있는데 4박 5일 있었으니까 그래도 더 기억에 남을 거야.
응, 응. 이제 죽고도 할아버지 될 때까지 그런 얘기 할 거야. 안 잊어져. 이때는 머리에 탁 박혀가지고 평생 안 잊어버려.
그땐 그랬지 하면서
응.
나중에 이 영상 보면서 다시 거꾸로 돌아가봐 한번.
<laughs>
그때는 도윤이가 할머니랑 아빠 모시고 와야 된다.
음.
<laughs> 알았지 도윤아? 할 수 있지?
근데 그때까지 할머니가 살아있어.
슬프다.
그러니까 할머니가 건강하실 수 있게 도윤이가 많이 도와드려.
없으면 하늘에서.
그런 얘기 하면은 슬프다.
그러니까. <laughs> 맛이 어떠신가요?
엄청 부드러워요.
엄청 부드러워요?
음.
<laughs> 에스프레소를 먹어봐야지. 에스프레소 and 포르투갈 스타일 라떼. <laughs>
아, 시골 참 좋다. 와우, 예쁘다. 사람 구경하고.
기차 여행 괜찮네.
기차 여행 편해. 야, 가자. 맛있어? 맛있어? 근데 유리가 너무 더럽다. 그냥 밖에서 투명하게 잘 보이는데 먼지가 많이 들어가.
어디서 가방에서 1리터짜리 우유가 <laughs> 아니 보통 200ml 나와야지. 가방에서 1리터짜리 우유가 나왔어.
응. 근데